사도행전 4장 <clears throat> 28절, 여기 이제 제가 <clears throat> 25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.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여 하도소이다 하시니로소이다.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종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. 주의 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말씀에서 이 말씀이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지 그리고 예정하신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고 싶습니다 하는 질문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지금 여기에 <clears throat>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사도들을 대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합동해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때문에 하는 말씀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25절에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, 시편 2편입니다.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소이다 하시니로소이다. 이거 봅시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시편 2편에 보면은 <clears throat> 예수님 오시기 1000년 전에, 예수님이 오시기 1000년 전에 다윗이라는 사람이 예수님 오시기 1000년 전에 성령의 감동으로 그리스도가 오는 것을 봤습니다. 그리스도가 오시는데 예수님이 오실 때 여기 말한 대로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소이다. 이걸 예수님 오시기 1000년 전에 다윗이 봤는데 이것이 예수님 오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. 27절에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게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소이다라고 예수님 오시기 1000년 전에 다윗이 예언했는데 1000년 지난 이후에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과연 헤롯 왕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원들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. 이 부정과거 시제입니다. 이미 끝난 사건입니다. 이 일이 실제로 이미 벌어졌다 그 말입니다. 그래서 이미 다윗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런 일이 있을 것을 미리 보고 기록했는데 이 기록된 대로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의 초림이 예정한 대로 이루어졌고, 그리고 성경에서 초림이 예언된 대로 초림이 됐고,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고 군왕들과 관원들이 함께 모여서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한다고 되어 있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과연 이 말씀대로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하나님의 권능과 구약에 말씀하신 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. 모여서 그 짓을 했다 그 말입니다. 그런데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난 이후에, 그 이후에도 예수님 통해서 이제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아 가니까 다윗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는데 이와 유사한 짓을 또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도 주여, 이제도 저희 위협함을 하감하시옵시고, 그래서 예정하신 대로 예수님은 오셨는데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를 대적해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예수님은 부활 승리하신 것처럼 이제도 많은 위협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걸 잘 극복하고 이기게 해주시고 복음이 전파되는데 장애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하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 뒤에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성령을 충만하게 해주셔서 이제 복음 전하는 얘기가 나와 있는 겁니다. 이거 이해되세요? 그리고 여기 이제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. 이제 과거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. 이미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을 때 그런 짓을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시편 2편 읽어보시면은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이 이미 예언되어 있는데 예수님의 초림은 이미 예정되어 있는 거예요. 재림도 예정되어 있고 예수님이 초림했을 때 그리스도를 파는 사람이 배척할 걸 말씀하셨지 않습니까? 그대로 배척했고 인간은 자유롭게 행사하는데 그렇게 대적하는데 주님은 그걸 이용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27절 이 말씀이 이제 27절 28절 이 말씀이 예수님 초림으로 이제 이미 이루어졌다는 걸 지금 얘기하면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도 주님이 도와주신 것처럼 이제도 이런 일이 유사한 일이 있는데 도와달라고 말하는 겁니다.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